형,
어?
엑스엠 식스 진짜 안 사?
야, 지금 헤드셋이 수십 개야. 어떻게 또 사, 헤드셋을.
이래도 안 사?
안녕하십니까, 제인킴입니다. 오늘은 삼 년 만에 출시한 소니의 헤드폰 신작 더블유에이치 천 엑스엠 식스에 대한 리뷰인데요. 여기 제 헤드폰을 보시면 보스의 QC울트라, 에어팟 맥스 이 세대, 그리고 오늘 주인공 엑스엠 식스까지 현재 시장에서 구할 수 있는 플래그십 헤드폰들 중에 가장 많이 판매되고 사랑받아온 모델들 중에 세 개인데, 보스 큐씨 울트라는 최근 저희 채널에서 그간 없었던 역대급 가격이었던 삼십오만 원대의 공동구매로 소개도 시켜드렸던 만큼 가격에서 일단 확실한 비교 우위가 있어요. 가격적으로는 압도적인 일 등입니다. 이 부분에서만큼은 보스보다 소니나 에어팟이 더 좋아요 라고 해도 보스를 선택할 이유가 충분하다는 이야기죠. 근데 이제 소니 엑스엠 식스랑 에어팟은 현재 가격 기준으로 각각 육십만 원 초반, 에어팟 맥스가 육십만 원 후반 정도 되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가격 경쟁을 넘어서서 성능에서 좀 피 튀기는 경쟁이 될 것 같은데, 여담이지만 저는 이번에 소니 출시가를 보고 안 사려 그랬어요. 소식을 접하고는 약간 괘씸하다는 생각까지 들었었는데, 왜냐하면 시장에서요, 후발주자에 있는 기업들이 선두기업이 그 가격적인 심리적 장벽을 좀 깨주길 원하거든요. 지금도 보시면 지티에이 식스 출시가 예고가 되어 있고 저도 기대 중인데, 다른 게임 회사들이 직간접적으로 이제 락스타 게임즈가 게임 가격 백 달러라는 그 심리적 장벽을 깨주기를 원하고 있단 말이죠. 그래야 이제 본인들이 백 달러까지는 아니지만 지금보다 조금 더 올려받아도 반발이 좀 덜할 테니까. 근데 이 헤드폰 중에서도 대중을 겨냥한 헤드폰들의 가격을 에어팟 맥스가 육칠십만 원대로 확 올려버린 이 상황에서 이번에 엑스엠 식스가 딱 그 가격에 약간만 못 미치게 가격을 책정한 것을 보고 솔직히 저도 약간 색안경을 끼게 되더라고요. 근데 막상 지금 이 소니 엑스엠 식스를 열흘 가까이 제가 써보니까 아, 놀랍습니다. 지금은 솔직히 맥북이나 아이패드 등의 애플 제품을 사용할 때도 이 에어팟 맥스에 손이 안 가고 오히려 소니를 저는 쓰고 있는데요. 그런 만큼 오늘 이 소니 엑스엠 식스를 가지고 디자인부터 음질, 착용감, 노이즈 캔슬링, 통화 품질, 착용 모습은 물론 최적의 커스텀 이퀄라이저 세팅값도 공유해 드릴 거고, 그리고 여전히 느껴졌던 소니의 단점까지 실사용자의 입장에서 오늘도 솔직하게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디자인입니다. 멀리서 보면요, 전작인 엑스엠 파이브에 비해서 아 뭐가 바뀌었나 싶긴 하지만 자세히 보면 꽤나 바뀐 점이 많은데요. 일단 컬러는 블랙, 플래티넘 실버, 미드나잇 블루 이렇게 세 가지로 출시를 했습니다. 블랙은 전작과 거의 백 퍼센트 좀 비슷한 그런 블랙의 느낌이고, 미드나잇 블루는 전작 엑스엠 파이브의 블루보다 약간 더 어둡고 묵직한 느낌으로 뽑혔고요. 반대로 실버는 전작에서는 약간 아이보리, 베이지 톤이 좀 돌았다면 이번에 플래티넘 실버라는 그 이름처럼 더 하얗게 좀 뽑혔더라고요.
그러나 컬러도 그렇고 전체적인 디자인의 결 자체가 엄청 크게 바뀐 것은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소니 엑스엠포부터 파이브, 이번 식스까지 모두 사용해온 제 입장에서 솔직히 엄청난 디자인적인 변화가 느껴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디자인에서는 마음에 드는 점이 하나씩 보일 때마다 아쉬운 점들도 좀 보여요. 그래서 약간씩 고개가 갸우뚱하곤 했었는데 일단 마음에 드는 점 한 가지는 드디어 이어컵 부분이 폴딩이 됩니다. 이렇게 폴딩이 안 됐던 전작이라든지 혹은 지금 이런 에어팟 맥스 같은 거보다는 훨씬 이제 좀 작게 보관할 수 있게 되었는데, 근데 또 동시에 이해가 안 되는 점은 정작 이 케이스 사이즈가요, 크게 달라지지 않은 느낌이에요. 지금 그래서 열어보시면 폴딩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지금 다른 공간이 남겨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반대로 역시 또 폴딩이 되는 보스의 케이스를 보면 딱 헤드셋만 들어갈 공간 정도를 파놨거든요. 드디어 드디어 소니가 본인들 고집을 버리고 폴딩을 되게 만들었는데 여전히 수납할 수 있는 부피에서는 거의 비슷한 것 같아서 이 부분은 또 고개가 좀 갸우뚱해지는 그런 부분이어서 저는 이거는 서드 파티 브랜드에서 딱 맞춤형으로 이 전용 케이스가 나오면 아마 구매를 해서 쓸 것 같고요. 근데 또 웃긴 거는 이렇게 좀 아쉽다 하고 케이스를 또 보잖아요. 그럼 또 엄청 마음에 드는 게 이 결합부가 바뀌었습니다. 기존에 지퍼를 쫙 돌려서 열어야 했던 것에서 이제는 이렇게 그냥 클립형으로 바뀌었는데요. 심지어 이렇게 마그네틱 처리를 해줘서 여닫는 게 너무 쉬워지고 좋아졌습니다. 헤드셋의 디자인도 소폭 바뀌었는데 여기서도 저는 장단점이 동시에 느껴졌습니다. 일단 전원 버튼이 바뀌었어요. 기존에는 다 버튼이 똑같이 생겼었는데 이번에 전원 버튼이 이렇게 동그랗게 바뀌었습니다. 착용하고 있는 이런 상태에서도 이 전원 블루투스 연결을 하는 동그란 버튼과 노이즈 캔슬링 버튼이 아예 느낌이 달라서 구별하기는 좋았는데 이번에 또 한 가지는 마이크 개수가 여덟 개에서 열두 개로 늘었단 말이죠. 이거에 따른 성능 차이는 제가 뒤에서 말씀드릴 테지만 어쨌든 디자인적으로는 열두 개가 되면서 외부에 마이크가 하나, 둘, 뒷면에 셋, 넷, 그리고 내부에 두 개, 그리고 양쪽에 해서 총 여덟 개의 마이크가 이제 외부로 노출이 되게 되는데요. 더 커진 전원 버튼에 마이크들이 이렇게 막 주렁주렁 달려있고 단자들 이런 것 때문에 전체적인 헤드셋의 디자인 컨셉은 좀 미니멀하고 심플한 데 반해서 버튼, 마이크, 단자 이런 게 좀 너무 많다라는 느낌이 든 것도 사실입니다. 착용했을 때 모습도 전작과 비슷합니다. 다른 헤드폰들과 비교했을 때는 옆축티가 조금은 있는 편이고요. 이 부분 때문에 절대 안 쓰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거슬리지 않는 부분이긴 하지만 착용했을 때 모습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생긴 것은 이제 뭐 취향의 차이일 수 있지만 헤드폰에서 제일 중요한 음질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전체적인 음질을 봤을 때 솔직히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이 세 가지 중에 소니 엑스엠식스가 압도적인 최고입니다. 감히 말씀드리건대 음질적으로요, 에어팟 맥스는 나머지 두 제품과 비교해봤을 때 그 어떤 부분에서도 비교 우위를 가져가지 못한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베이스만 단편적으로 보면 보스가 퀄리티가 제일 좋았고 전체적인 면에서 보면 소니가 제일 좋았습니다. 솔직히 사용해보기 전에는 수직적인 업그레이드가 확실히 있을까? 약간 옆그레이드나 뭐 업그레이드라고 해도 뭐 대각선으로 좀 애매한 업그레이드에 환율이라든지 뭐 등등의 이유 때문에 가격만 그냥 두 배가 된 건 아닐까? 결제하고 배송을 기다리면서도 저는 이런 걱정 아닌 걱정을 좀 했거든요. 근데 음질이 너무 좋아졌더라고요. 특히나 놀란 건 베이스였는데 베이스가 기존 모델 대비 정말 많이 좋아졌고요. 이것뿐만이 아니라 기존에는 베이스가 강조된 모델들을 들어보면 베이스 뭐 웅장하고 빵빵하긴 한데 그 대신 이제 보컬이나 악기는 좀 뭉개지거나 깨지는, 베이스 챙겼잖아 줄 건 줘 뭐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베이스의 특출난 장점이 있는 모델들을 소개시켜 드릴 때는 늘상 베이스가 중요하시다면 이 모델 선택하셔도 좋겠다, 힙합 음악을 즐기신다면 이 모델이 좋겠다, 제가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리곤 했는데요. 소니 엑스엠 식스 같은 경우는 음악의 베이스가 무겁게 깔릴 때는 진짜 자연스럽게 헛웃음이 나올 정도로 좋아요. 베이스가 꽤나 훌륭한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보컬이나 이제 악기가 쫙 개입하잖아요. 그래도 소름이 쫙 돋을 정도로 좋습니다. 서로 다른 악기들이 이제 막 다른 톤으로 어우러지면서 음악이 되고 하는데 그 모든 부분들의 선예도가 정말 너무너무 훌륭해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음질은 자체적으로 제가 블라인드 테스트를 진행해봐도 소니가 유독 좋게 들렸을 만큼 압도적으로 일 등입니다. 아, 이거 촉감만으로는 절대 못, 못 맞춰. 일단 처음 들었던 친구는 베이스가 되게 좋았어가지고, 아, 보스도 근데 베이스가 좋았거든요. 그래서 이거 일단 보스 아니면 소니다. 소니도 베이스가 좋아요. 어, 중간 음이나 또 보컬이나 이런 걸 더 들어보고 결정해야 되겠다 싶었는데 두 번째 들었던 게 보컬은 더 좋았어요. 그래서 두 번째 게 소니 같은데 안 좋은 거 하나, <laughs> 베이스가 별로인 게 마지막 삼 번이 에어팟이 아닐까. 일, 이 번은 애매하긴 한데 나는 이 번이 더 소니 같아. 밴드 음악에서는 근데 소니인 거 바로 알았어. 근데 음. 힙합으로 오니까 차이를 알기 어려울 정도로 둘 다 좋아. 근데 에어팟은 바로 알 정도로 안 좋았어. 힙합같이 베이스가 강조되는 음악들도 훌륭하고요. 전체적으로 해상력이 너무 좋아져서 발라드, 재즈 이런 음악들을 즐기기에도 너무 좋아졌고, 저는 밴드 음악을 좋아하는데 제가 좋아하는 더 천구백칠십오라는 밴드의 지금 이 두 시간짜리 풀 영상 천이백육십만 조회수 중에 천 회는 진짜 제가 혼자 본 거거든요. 새로운 음향기기를 구매하면 각종 음원들과 더불어서 이 무대랑 존 메이어 무대 몇 개로 거의 첫인상이 좀 결정되고 제 머릿속에 어떤 순위가 결정이 되는데, 아, 소니 정말 미쳤습니다. 카랑카랑한 일렉 기타 소리가 미친 선예도로 귀에 막 딱딱 때려 박히는데 그와 동시에 드럼 베이스가 치고 들어올 때는 또 완벽하게 밸런스가 잡힌 그런 소리가 나요. 말 그대로 음질, 소리의 퀄리티가 너무 좋습니다. 흥분을 조금 가라앉히고 이제 저희 음향기기 영상에서 이퀄라이저 설정을 공유해드리지 않으면 뭔가 허전하죠. 오늘도 한 가지를 공유해드릴까 하는데 어플을 다운로드 하셨다면 커스텀 일 혹은 이 설정에요. 지금 사진에 나가고 있는 이 설정 그대로 맞춰주세요. 이번에도 저희 피디님 전문가의 손길을 거친 그런 설정인데 특히나 라이브 무대, 밴드 음악 막 이런 거에 좀 특화된 설정이라서요. 평소에는 좋아하시는 음악을 그냥 그대로 즐기시다가도 유튜브라든지 기타 플랫폼에서 라이브 무대를 시청하실 때는 이 설정으로 들어보시면 정말 정말 만족스러우실 겁니다. 그 다음은 헤드폰이라는 제품의 특성상 저는 개인적으로 음질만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착용감인데요. 착용감은 여전히 준수합니다. 훌륭해요.
전작과 비교하면 헤드밴드 부분의 느낌과 전체적인 부분은 거의 동일하지만 이어컵 부분이 저는 조금 더 부드러워지면서 이 귀에 닿는 밀폐력이 더 향상된 그런 느낌이 들었고요. 무게도 여전히 플래그십 헤드폰 제품군들 중에 매우 가벼운 편에 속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편하게 착용하실 것 같은데 꽉 잡아주는 느낌이 좀 든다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좋다라고 말씀드린 건데 저희 피디님 말씀을 또 들어보니까 차폐력을 위해서 이번에 소니 엑스엠식스가 기존의 전작보다 조금 더 짱짱하게 나온 것 같은데 저같이 이렇게 한 요 정도 늘려서 썼을 때는 그렇게 불편함이 느껴지진 않았습니다만, 이제 만약에 이거를 모자를 쓰고 썼든 무슨 이유에서든지 머리가 크든 그냥 많이 늘려서 써야 되는 경우에는 이게 더 심해서 여기 이쪽 귀 닿는 부분이 좀 아프다 그래요. 이 부분도 참고를 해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작년에 헤드셋 비교를 하면서 소니의 착용감에서 한 가지 말씀드린 것이 이 이어컵 안쪽 부분이 그렇게 깊지도 않은데 불구하고 심지어 평평하게 디자인돼 있어서 제 귀가 큰 편이 아닌데도 계속 간섭이 있다, 이게 조금 불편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백 퍼센트 개선된 건 아니에요. 아니지만 약간은 개선되었더라고요. 이번에는 얼핏 보면 평평해 보이긴 하는데요. 아주 조금 비스듬하게 설계가 되었기도 하는데 그것보다는 이어컵 안쪽 이 부분 마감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촉감이 너무 좋은 뭐 스펀지 같은 걸로 되어 있어서 닿기는 닿지만 그게 예전처럼 불편하진 않더라고요. 오히려 좀 포근합니다. 제가 원했던 부분들이 백 퍼센트 개선된 것은 아니었지만 객관적으로 봤을 때 착용감이 우수한 헤드폰임에는 틀림이 없고요. 노이즈 cancelling과 통화 품질, 많은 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시는데요. 이 부분에 있어서도 제가 뭐 프로세서가 어떻고 스펙 수치가 어떻고 뭐가 업그레이드 됐고 이렇게 말씀드리기보다 그냥 실사용자 측면에서 여전히 노이즈 cancelling과 통화 품질 이 부분은 저는 딱히 걱정할 요소가 아니라는 생각입니다. 거의 팔, 구 개월 전에 소니, 보스, 애플 이 헤드폰 비교 영상에서도 제가 비슷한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십만 원, 이십만 원대의 헤드폰을 리뷰할 때는 저희도 이 부분에 크게 할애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지만 지금 칠십만 원이 넘는 헤드셋을 비교군으로 두고 이 육십만 원이 넘는 헤드셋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길게 할 게 없어요. 다 괜찮습니다. 솔직히. 아, 나는 뭐 노이즈 cancelling과 통화 품질이 나 너무 중요해 라고 말씀을 하셔도 그럼 뭐 이 두 개는 안 되고 이걸 선택해야 된다 할 만한 모델이 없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게 없어요. 최근에는 노이즈 cancelling과 통화 성능, 소음 차단 면에서 워낙 상향 평준화가 된 것도 있긴 한데 어쨌든 다 필요 없고 셋 다 우수합니다.
안녕하세요, 제인킴입니다. 지금 보스 QC울트라 마이크 테스트 중이고요. 굉장히 조용한 환경에서 마이크 품질을 알아보기 위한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인킴입니다. 지금은 애플 에어팟 맥스 통화 품질 테스트를 위해서 조용한 환경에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인킴입니다. 지금은 소니 엑스엠 식스 마이크 테스트를 위해서 역시 굉장히 조용한 환경에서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다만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예전에 제가 비교했을 때 그 영상에서도 셋 다 우수하나 주변음 허용 모드에 있어서 저의 경우에는 소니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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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어색한 점이 있었다, 참고만 해주셔라 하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게 이번 엑스엠식스에서는 개선되었다 라고 할 줄 아셨겠지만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저는 여전히 소니가 약간 아주 약간은 어색한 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뭘까 막 비교해보고 제 스스로 실험을 좀 해보니까 한 가지 알아낸 사실이, 어쨌든 헤드셋을 끼고 주변음 허용 모드를 딱 켜면 노이즈 cancelling과는 정반대로 외부 소리를 캐치해서 헤드셋 안에 이렇게 쌓여있는 우리의 귀로 소리를 뭐 틀어주든 들려주는 거잖아요. 어쨌든 주변음 허용 모드를 딱 켜놨는데 뭐 이쪽에 십 데시벨 정도의 소리가 있고 그 뒤에 한 십오 데시벨 정도의 소리가 있다 라고 가정해보면 다른 헤드폰들은 생귀로 듣는 것과는 약간 다르긴 해도 어쨌든 그 볼륨의 양 자체는 비슷한 느낌이 좀 있는데, 유독 소니에서는 가끔 가다가 십 데시벨, 십오 데시벨 정도의 소리인데 이 십 데시벨짜리가 한 십삼, 십사 데시벨 정도로 들려주는 느낌? 그래서 조금 더 인위적으로 들리는 느낌? 그런 느낌이 좀 있었습니다. 다른 리뷰들을 보면 이런 부분에 대한 언급이 전혀 없어서 뭐 제가 이상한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는 유독 소니에서만 지속적으로 느껴왔던 부분이라서 솔직하게 말씀드려봤고요. 이게 구매를 고사할 만큼의 단점으로 느껴지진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참고는 해주셔도 될 정도다 라고 생각을 하고, 오늘은 소니의 신작 헤드폰 더블유에이치 천 엑스엠 식스에 대해서 리뷰를 해봤는데요. 신나게 이렇게 떠들고 보니까 막 장점도 얘기하다가 극찬까지 했다가 갑자기 단점을 쏟아내고 이래서 좀 헷갈리셨을 수도 있겠다 싶은데, 어디까지나 제가 열흘간 딥하게 사용해보면서 느낀 모든 것들을 솔직하게 말씀드린 거고요. 정리를 좀 해보자면 원래도 엑스엠 파이브도 좋은 헤드폰이었는데 이번 신작은 많은 업그레이드가 있었던, 그 중에서도 헤드셋의 제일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인 음질이 놀라울 정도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완벽에 가까운 헤드폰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중간중간마다 제가 단점일 수도 있는 부분을 굳이 계속 말씀드린 게 당연히 이제 가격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에 전작 출시가가 한 삼십만 원 중반 정도였으니까 그 가격에서 한 오만 원, 십만 원 정도 가격이 올랐고 제품도 지금처럼 나왔다 라고 하면 솔직히 이번 영상도 완전 강추, 무조건 추천, 무조건 사야 된다, 기변해야 된다 라는 식으로 풀어갔을 것 같은데, 가격이 오만 원, 십만 원이 아니라 무려 삼십만 원 가까이 인상되었단 말이죠. 그래도 이제 다행히 막상 써보니 음질이 너무 훌륭해서 저는 만족스럽게 사용 중이지만, 누군가가 저한테 나 지금 소니 엑스엠 파이브 쓰고 있는데, 혹은 에어팟 맥스, 보스 큐씨 울트라 쓰고 있는데 나 이걸로 기변할까? 라고 물어본다면 저는 이번 소니 엑스엠 식스가 정말 잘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가격 때문에 선뜻 야 무조건 바꿔야지 바로 사 라는 소리가 안 나올 것 같아요. 이번 소니 엑스엠 식스 같은 경우는 이미 쓰고 있는 제품이 있는데 기변을 고려하고 계신다면 본인이 음질을 정말 중요시한다, 그런데도 이 소니의 어떤 디자인도 좀 가져가고 싶다, 난 소니가 좋다, 그럼 당연히 오케이고요.
잘 나왔습니다, 솔직히. 혹은 높은 가격대의 헤드셋이기 때문에 뭐 이 차 판매라든지 중고 시세 이런 것도 좀 나름 고려를 해서 구매를 하고 싶다 하실 때에도 그래도 소니 사용자 풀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고요. 근데 나는 기변이 아니고 지금 이제 헤드폰이 없는 상황이다, 이런 와중에 좋은 헤드셋도 구매하고 싶은 그 마음처럼 좀 합리적인 소비를 하고 싶다 라고 하면 팔, 구 개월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 생각은 여전히 삼십만 원대의 보스인 것 같고요. 육, 칠십만 원대까지 열어놓고 헤드셋의 성능만 보고 고려 중이다 하시면 저는 이번에는 그래도 소니의 엑스엠식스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 헤드셋을 다 들고 나왔잖아요. 각각의 제품들이 가진 장점들을 좀 얘기해보자면, 아, 애석하게도 에어팟 맥스는 제가 음질이랑 착용감이 헤드폰을 구성하는 어떤 제일 중요한 요소 중 하나라고 했는데 음질과 착용감 중에서 그 어디도 이거보다 나은 게 없습니다. 디자인 딱 그 정도. 나 정말 에어팟 맥스의 디자인이어야만 해. 그러면 에어팟 맥스 구매하셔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고, 보스 큐씨 울트라 당연히 도입부에 말씀드린 것처럼 가격이 중요한 요소다, 고려 요소 중에 하나다. 당연히 지금 보스 큐씨 울트라밖에 없고요. 그리고 베이스, 베이스의 음량 자체는 소니가 조금 더 컸어요. 에어팟 맥스랑은 비교가 안 되게 좋고 얘랑은 비교가 좀 되는데, 베이스의 음량 자체는 소니 엑스엠식스가 조금 더 컸지만 퀄리티 같은 부분이 보스의 큐씨 울트라가 훨씬 좋았습니다. 그래서 힙합이라든지 어떤 베이스가 좀 강조된 음악을 많이 즐기신다, 그리고 가격도 나에겐 좀 중요한 고려 요소다, 보스 큐씨 울트라가 저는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고, 그리고 소니 엑스엠식스는 이 두 개를 쓰고 계시다면 기변할 정도는 아니에요. 그래도 궁금하시다라고 하면 한 가지 말씀드리면 이 세 가지 헤드폰 중에서는 베이스만 이 친구한테 조금 밀리고 나머지는 다 소니 엑스엠식스가 우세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가격도 우세해서 문제지만 베이스 가지고 계속 얘기를 하게 되는데 어떤 느낌이냐면 물리적으로만 봐도요, 이어컵 안쪽의 공간이 보스 큐씨 울트라가 훨씬 더 많아요. 진짜 쓰고 들어봤을 때도 베이스가 보스 같은 경우는 딱 울려주면 어떤 공명감이라고 하죠. 그 공간감이 이렇게 느껴지면서 딱 기분 좋게 퀄리티 있게 딱 퍼지는 느낌이 좀 있는데, 소니의 베이스 같은 경우는 공간 자체가 실제로 좀 물리적으로 없어서 그런지 그냥 베이스가 꽝 때려준다, 울려 퍼지는 그런 느낌까지가 나지 않습니다. 이걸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 구독만 해두시면 매달 랜덤으로 추첨해서 다양한 제품을 드리는 역대급 간편한 구독자 이벤트도 진행 중이니까 실례가 안 된다면 구독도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좋은 하루 되시고 다음에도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